안녕하세요. OTN뉴스 임헌선 기자입니다. 저희는 괴산문화체육센터에서 실시하는 제32회 느티울 영상회 회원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어떤 것이 전시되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4년 후에는 나올 자격이 안 된단 말이야. 5년이 지나가야 되니까. 그게 8년 후에는 나와도 8년 그때 74살 되는 걸 뭐.
나와야 되는데 근데 내가 보기에는 내가
얘가 탁 안고 일어서고 할 때 딱 가자. 탔어. 처음에 안 탄다 그래서 나하고 또 한 분 있어. 아니 저 걸어가면 안 돼요? 난 아까 안 탈래? 나 무서워 그랬더니 아이고 못 걸어가서 마지막 위에 올라가는
그러네. 거기서 신경 써가지고 거기서
계단을 놨어요.
근데
아니
자, 그럼요. 세부적으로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정말 밑으로 떨어지는 좋다.
임정원 선생님 작품. 최창희 선생님의 작품. 이거는 조주홍 선생님의 작품. 이것은 최창희 선생님 작품. 오, 이분의 작품이시네요. 하은숙 회원님의 작품. 다 모습이죠. 아, 요것도 하은숙 회원님의 작품. 멋있네요. 잘 찍으셨어요. 이것은 김춘수 회원님의 작품. 이것은 최종수님의 작품. 김도환 선생님의 작품.
네, 이것은 안경희 선생님의 작품. 오, 또 있네요. 하은석 회원님의 작품. 네, 이것은 김덕수님의 작품. 최창희님의 작품. 김도환 선생님의 작품. 안경희님의 작품. 조준행 씨 작품. 오정훈님의 작품. 정창홍님의 작품. 정창홍님의 작품. 안경희님의 작품. 성양수님의 작품. 최정수님의 작품. 역시 모두 많이 보는 지역이네요. 오성국님의 작품.
옛날에 난
오성국님의 작품.
하는 사람들은 오늘부터. 정부에가
네, 여기는 괴산문화체육센터 제32회 느티울 영상회 비건전이 전시였습니다. 이분들이 이 작품을 출품을 하신 일부 분이신 것 같고요.
아,
하은석 회원님이신 모습이 보이시네요.
아, 6,000원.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으신 모습입니다.
아유, 나 진짜.
안 보인다고 난 봤는데 궁금해하는 거.